보면서 해봐. 겐지 잡았고.
겐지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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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둠피 해킹, 둠피 해킹.
둠둠둠둠둠 둠 던지고.
겐지 해킹. 겐지 필. 엠피 쓸게. 끊었어.
오케이.
스바라시.
나도 유지용. 유지해줄게 유지해줄게 그냥.
야, 둠, 어우, 야, 난 터져버렸.
나이스 비트 우리도.
좆댐. 좆댐. 어, 살 수 있을지도?
나이스. 루시우 볼게 루시우.
힐 될까? 아.
어 쏘리. 아, 이겨줄게 이겨줄게
어어어. 출발.
이겨줄게 이겨줄게. 두만 두만 두만. 나이스.
오케이. 겐지 캐리.
오케이 겐지 캐리 인정.
똥이다. 솜브라 날까? 이게 트레는 고정이고 둠 나오면 솜브라 하는 게 좋아 보이기는 한다.
루시우 짤. 트레드 원.
살면서 해봐. 이거 해킹해줄게. 먹으면서 해봐. 겐지 잡았고.
겐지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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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둠피 해킹, 둠피 해킹.
둠둠둠둠둠 둠 던지고.
트레 노리콜. 강펀치 빠지고. 둠피 해킹. 둠피엘. 공 쓰겠다.
나이스. 쭉 이어가자.
겐지 해킹. 겐지 필.
We can still be friends, right? ¿Qué tal?
엠피 쓸게. 끊었어.
오케이. 나이스. 나 거점 오는 거 볼게. 나이스 지지.
스바라시. 안스 나이 나와 나와라 나와 나와 뭐야 저거 뭔데? 넘버원. 저걸 넘버원이라고 읽어야 되는 거구나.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여기 읽어주면 위도우 할만하지. 핀이 있네. 덤벼라. 위도우 잡아놨고. 시그마원. 바시댓. 시그마원. 핀상 가와이. 안되지요. 야, 씨발. 아! 아이고.
We are outnumbered. Suppress this target. Engage this enemy.
어! 바로 갈만해!
Enjoy. Hostile here.
이러면 안 갈만해. 갈만해.
I truly feel it. You. No one can hide from my regard.
위도우 싸움 한 번도 안 졌는데. 아니, 나 열심히 했는데.
How unreliable.
죽여놨어.
Personne n'échappe à mon.
아! 미안하다. 싸워버렸다. 참지 못했어.
His brother. Watch out. Such naivete.
위도우 못 잡나?
What?
아이고. 인지.
Engage this enemy.
어?
Suppress this target.
아, 뭔가 텐션이 왜 안 사냐? 새 메타에 들어와서 약간 점수에 욕심이 생겨버린 건가? 챔피언은 찍어야 되잖아요, 그죠? 챔피언은 찍어야지. 어그로 존나 끄는 중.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출발 가능? 나 위도우 물어줄 수 있는데. 죽었네? 어머, 괜찮아 거기? 아, 어머, 괜찮아 거기? 위도우 잡아놨고. 정리해놨어.
바로 갈게, 바로 갈게. 화물로 바로 갈게.
Engage this enemy.
트레이서도 아무것도 아무것도 못할 텐데. 트레이서 나한테?
어, 또 왔다.
나 괜찮아?
Hostile here.
걸렸거든? 형, 앞, 들어와봐, 들어와봐.
아니, 나 이러면 살짝 조또한테 슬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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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Engage this enemy.
트레 나, 오!
일로 가는 중, 일로 가는 중.
N'échappe à mon regard.
모이라 잡아놨고, 루시우 반피,
응?
Pay attention.
위도우도 잡아놨고.
I truly feel alive.
아, 역시. 이건 안 쓰지.
위도우를 안 쓰지.
어.
할만한데?
필, 대박 안 나?
할만한데?
루신 가자, 루신 가자. 해야 돼, 우리. 못해, 못해, 씨발, 이거 못해.
아, 응애! 아!
아?
버티기만 해줘봐요. 가서 두 마리면 두 마리는 딸 수 있어. 어이구야.
아, 내가 말했지.
아,
아.
나도 위도우 해버려. 몰라? 나 위도우 싸움 거의 안 지고 있단 말이야 지금. 루시오 필, 루시오 필! 어! 어, 좆됐다. 어, 난 살았네. 갈. 씨발! 하... 응애예요. 괜찮아. 뒤에서 막아보자고. 트레이서가 나 때려. 빨리 뭐, 뭐라도 해. 트레이서 나 스토킹해, 씨발! 트레이서 나 스토킹해, 빨리 살려줘!
더 갈까? 어, 이게 아무도 안 죽어? 맞아.
더 가도 되긴 해.
또 잡았다. 조국샷?
부셔놨어. 나 지금 여기서 존나 잘 버티는 중.
어, 야, 트레 이 층에, 트레 이 층에. 자, 트레 이 층에. 야, 홀교도 보내놨는데, 아이고.
아, 못 밟았어? 어머, 어떡하지?
아이고.
만화책이랑 소설만 보더라도 한자가 빼곡하고 옆에 간혹가다 히라가나로 쓰여있죠. 좆됐네 그냥. 근데 지금 문제가 뭔 줄 알아? 제가 또 미국에서 영어를 또 배웠잖아요. 근데 전 한국인이잖아요. 지금 일본어를 배우려고 하잖아요. 지금 머릿속에 막 멈춰, 그만 이랑 조또 마떼랑 웨이치랑 섞여있어. 한국어, 영어, 일본어가 다 씨발 섞어버렸음 지금 머릿속에.